자, 이번에는 저희가 드디어 문학의 마지막 지문이죠. 현대시 이기철의 청산행 그리고 김현승의 사실과 관습, 고독 이후. 아, 제목이 아주 기가 막히죠. 이 두 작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뭐부터? 보기 분석부터 해주겠다. 자연과 절대자는 각각 인간에게 안식을 주거나 인간과 세계를 규정하는 중요한 준거로 인식되어 왔다. 뭐랑 뭐? 자연과 절대자가 어떤 걸 한다? 안식을 주거나 인간과 세계를 규정했다. 가는 세속의 일상을 떠나서 자연에 들어온 화자가 자연의 동화. 그러니까 자연에 들어온 화자가 자연의 동화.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나는요, 자신과 세계 인식의 준거였던 절대자와의 관계를 회의하고 경험한 사실. 그러니까 절대자의 관계랑 경험한 사실이랑 어떻게 보면은 서로 다른 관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서로 상충되는 그거에 기초해서 존재를 인식하겠다. 그러니까 절대자와의 관계를 새롭게 규정을 해보겠다라는 어떤 자발적인 의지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가에서는 가 먼저 볼 건데 가는 뭐였다? 세속의 일상을 떠나서 자연 속에서 살아가면서 동화되는 과정이다. 어려운 거 없겠네. 그죠? 손 흔들고 떠나갈 미련은 없다. 며칠째 청산에 와 발을 푸니까, 이 청산이란 공간에서 발을 푸니까 흐리던 산길이 드디어 잘 보인다. 상수리 열매를 주우면서 인가를 사람들 사는 곳을 내려다보고 세속이죠. 쓰다 둔 편지 구절과 버린 칫솔 이런 것들을 다 놓아준 거죠. 남방으로 가다 길을 놓치고 두어 번 허우적거리는 여울물. 산 아래는 때까치들이 몰려와 모든 야성을 버리고 들 가운데 순결해진다. 그러니까 이 모습이 나의 모습과도 연결이 되고 있는 겁니다. 길을 가다가 자주 뒤를 돌아보게 하는 30번 다져두고 30번 포기했던 관습들, 이러한 관습들이 있는데 서쪽 마을을 바라보면 나무들의 잔숨결처럼 가늘게 흩어지는 저녁 연기가 한 가정의 고민의 양식으로 피어오르고요. 완전 이렇게 그 세속적인 인가의 모습을 얘가 멀리서 바라보고 있는데 이것을 부정적으로 그리고 있지는 않아요. 오히려 자신이 살고 있던 완전한 세속과는 다르게 자연의 일부로서 그려진다고도 느껴집니다. 생목 울타리엔 들 거미줄, 맨살 비비는 돌들과 함께 누워가지고 실로 이 세상을 알아보지 않은 것들과 함께 잠들고 싶다. 거기서 느끼고 있는 어떤 편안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이 위에 한 번만 더 볼게. 위에서 봤을 때 이 친구가 두고 온 것들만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해볼까? 맨 처음에 어떤 것들이 있어? 그러니까 자꾸 포기했던 관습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 수 있겠어요?
뭐 쓰다던 편지 구절도 있을 수 있겠고 버린 칫솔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세속과 연결되어 있는 어떤 요소인데 얘들이 마냥 부정적이라기보다는 막 싫어, 극혐이야 이거보다는 그것으로부터 한 발짝 떨어진 이곳의 어떤 정화됨, 그런 감정, 그런 심리 요소가 잘 드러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와볼게요. 나는 기억 안 날 것 같으니까 한 번만 더 볼게. 절대자와의 관계를 회의하고요. 경험의 기초에서 너와의 관계를 새롭게 구축하겠다. 나는요, 차를 앞에 놓고 고즈넉한 저녁에 홀로 마십니다. 내가 좋아하는 차를 마십니다. 한번 끊어줄게. 그러나 이것은 다만 사실일 뿐. 차의 짙은 향기와는 관계가 없이 이것은 물과 같이 담담한 사실일 뿐이야. 그러니까 차를 마시고 있는데 그 차의 짙은 향기, 그거랑 또 별개로 이것은 그냥 담백한 사실일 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여? 어떻게 생각하면 돼? 어떤 경험적인 거죠. 경험적. 이해 가시나요? 누구의 시킴을 받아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아니야. 누구의 손으로 들국화를 어여삐 가꾼 것도 아니야. 차를 마시는 거는 이와 같이 스스로 달갑고 가장 즐거울 뿐이지 그냥 사실이고 또 관습일 뿐이야. 나의 고즈넉한 관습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에게 물은 물일 뿐, 그리고 소금 물일 뿐, 앞으로 남은 10년을 더 살든지 죽든지 이거 나에게도 나는 나일 뿐, 이제는 차를 마시는 나일 뿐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을 딱 보고 있죠. 현실을 보면서 어떤 식으로 느끼는 거야? 아, 그냥 나는 나다. 그리고 이거는 뭐 대단하고 거창한 것도 아니고 담백한 물일 뿐이다. 사실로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을 직시하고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보기에서 어떤 얘기를 해줬어? 절대자와의 관계를 회의했어. 근데 너네 느껴지니? 절대자 싫어. 너와의 관계를 다시 재정립할 거야. 이런 내용 발견했니? 그렇지 않죠. 그거는 우리가 간접적으로 발견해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간접적으로 발견을 해줄 수 있느냐? 누구의 시킴을 받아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담백한 요소일 뿐이야. 그러니까 이게 다 절대자 탓이야, 운명론적이야 라고 생각할 게 아니야. 그냥 담백하게 존재하는 일들일 뿐이다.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니까 아, 정말 대단한 게 아니고 담백한 삶이구나. 절대자로부터 말미암아서 모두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짙은 향기와는 관계도 없이 차를 마시는 사실, 그 관습은 내가 아는 내게 대한 모든 것이야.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한 모든 것도 돼. 그러니까 이러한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이 모두 다 신에게서, 절대자에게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정말로 담백한 것이고 내가 아는 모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크게 어렵지 않은데 현대시에 약하고 이러한 분야에 약한 학생들은 많이 어려움을 느꼈을 수 있습니다. 문제 해결하면서 한 번 더 짚어볼게요.
가와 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가는요, 인격화한 대상을 통해서 화자의 심리를 내포를 하고 있었죠. 뭐가 있었어? 자, 볼게. 여기 나오는 때까치들 있죠. 야성을 버리고 순결해져. 그러한 인격화, 사람처럼 드러내고 있죠. 이 대상을 통해서 나도 그렇게 되고 있어. 심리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나는요, 대상을 한정하는 어휘들을 사용해서 주제의식을 강조하고 있죠. 대상을 한정합니다. 예를 들어 다만 이런 표현을 통해 가지고 그저 약간 한정하면서 주제의식, 그냥 그렇게 대단한 거 아니다. 그래서 가는 나와 달리 공간의 이동에 따라 포착된 사물을 통해서 화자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고요. 나는 가와 달리요, 나에만 드러나야 되죠. 화자를 자꾸 얘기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꾸 명시하면서 시상을 전개하고 있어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찾을 수 없다면은 한번 찾아본 다음에 찾을 수 없으면은 별도로 문의해주세요. 가와 나는 모두 다 자연물에다가 화자의 정서를 투영해서 대상에 대한 친밀감을 드러내고 있어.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32번의 A와 B 한번 살펴볼게요. A는요. B 먼저, B도 관습이죠. A도 관습이죠. 됐어요? 근데 서로 다르게 표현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32번에서 A에서의 관습입니다. 길을 가다가 자주 뒤를 돌아보게 하는 점이라는 곳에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그리움의 대상이에요? 아니죠. 그러한 관습을 두고 옴으로써 청산에 동화되고 있는 모습을 그려지고 있으니까 틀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B에서의 관습은요, 홀로 하는 행위죠. 그래서 행위 주체의 사회적 고립, 내가 고립돼 버렸어. 이런 사회적 고립, 내가 친구도 없고 혼자 고립돼 있어. 이게 긍정이든 부정이든 간에 이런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서 쓰인 게 아닙니다. A는 바라봄의 대상의 서쪽 마을과 관련되어 있다는 점에서 피안에 대한 지향을, B는 일과를 마친 저녁과 관련되어 있다는 점에서 안식에 대한 지향을. 여기서 말하는 피안이라는 거는 불교적으로 뭔가 깨달음을 얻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깨달음에 대한 지향이라고 보기 어렵죠. B는 일과를 마친 저녁과 관련되어 안식에 대한 안식을 쉬고 싶어. 아예 애초에 절대자와의 그런 그 자신의 어떤 과학의 그런 관계를 지양하고 본인이 보고 있는 삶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정신세계를 새로 구축하는 게 B의 그 관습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좀 해석이 옳다고 할 수 없겠죠. 32번에 4번 한번 볼게요. 30번 다져두고 30번 포기한 것이라고 했죠. 그래서 내면의 갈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B는 고즈넉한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담담한 사실이니까 내면의 평정, 이게 정확하죠. 자, 5번 A는 사물들을 내려다보아서 촉발된 점이라는 것에서 내가 스스로 불쌍해. 그게 아니죠. 달갑고 좋아하는 것이라고 해서 자기 위안적, 이것도 조금 적절하지 않다.
33번의 기역부터 미음까지 또 한번 찾아봐야겠죠. 기역, 흐리던 산길이 잘 보인다. 과거에는 흐리게 보였는데 이전에는 제대로 파악되지 않았었다라는 거니까 크게 어려운 거 없고요. 33번에 니은은 저녁 연기의 형상으로 한 가족의 상황과 처지를 시각화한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니은 가늘게 흩어지는 저녁 연기. 디귿은 비비는 돌들이죠. 맨살 비비는 돌들, 자연을 상징하는 것들이죠. 근데 이게 세파, 그러니까 세속에 시달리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죠. 오히려 긍정적인 플러스의 요인으로 보일 수 있겠습니다. 4번 차를 마시는 것이 화자의 선호에 따른 주제적 행위다. 왜? 리을, 스스로 가장 달갑고 즐겁대 차를 마시는 행위가 맞는 말이고요. 미음은 나에 대한 현재 인식이 이전과는 달라졌다. 이제는 차를 마시는 나일 뿐. 인식이 달라졌죠. 그러니까 맞는 표현이다. 마지막 34번입니다. 아까 가랑 나를 이 보기 분석을 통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연에 점점 동화되는 게 가의 내용, 그리고 절대자와의 관계를 벗어나서 내가 경험한 사실에 기초해서 보겠다가 나였죠. 그래서 34번을 풀어보면요. 가에 1번 가에 쓰다둔 편지구절, 그리고 버린 칫솔, 이런 거는요. 자연에 완전히 동화되지 못한, 왜냐면은 이게 선생님이 아까 어떻게 얘기했냐면은 이런 것들이 두고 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다시 돌아보면 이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보면은 동화되지 못하고 그것을 다시 한번 회상하고 하는 모습에서 아, 완전히 동화되지 못하고 자꾸 미련을 갖네라고도 해석할 수 있다. 충분히 그렇게 해석될 여지가 있다. 허용 가능하다. 2번 나의 차를 마시는 행위, 호록호록 차를 마시는 행위가 내가 아는 나에 대한 모든 거래. 그런 식으로 확장이 되고 있죠. 확장까지는 오케이, 맞는 말이고요. 경험적 사실을 나와 모든 존재들에 대한 인식의 유일한 근거로 삼겠다라는 게 이 화자의 어떤 인식 변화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맞는 내용이라 할 수 있겠고요. 3번 가의 발을 푸니 잘 보인다 라는 거는요. 화자가 자연에 친숙해지는 심리 상태를, 그리고 나의 앞으로 남은 10년을 더 살든지 죽든지는 절대자에 대해 회의하고 현실에 얽매이지 않겠다라는 태도를 드러내고 있겠군. 자, 발을 푸니 잘 보인다 한번 볼게요. 자, 며칠째 청산이와 발을 푸니까 잘 보인다. 점점 동화되는 모습을 그려내고 있죠. 그래서 자연에 친숙해지는 심리 상태 문제 없고요. 나의 앞으로 남은 10년을 더 살든지 죽든지 한번 볼게요. 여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일 뿐 신경 쓰지 마. 나는 내가 보고 느끼는 대로 살 거야.
그거는요, 절대자에 대해 회의하고 현실에 얽매이지 않겠어. 오히려 자신이 바라보는 그 현실, 그러니까 초월, 절대자에 대해서 회의하는 것까진 괜찮은데 그거에 대해서 초월해가지고 뭐 나는 죽은 듯 뭐 산 듯 뭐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내가 바라본 현실에 만족하면서 살 거야 하기 때문에 현실에 얽매이지 않겠다라는 태도를 드러내기 위함은 아니다. 정답은 3번이 될 수 있겠다. 됐습니까? 다음 가의 여울물 그리고 때까치들에는 자연에 들어와서 느끼는 화자의 심리가 들어와 있죠. 나의 참새의 떨어짐이 누구에 의한 것이 아니야. 절대자의 관계, 절대자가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아니야 라는 회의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5번 가의 이 세상을 알아보지 않은 것들. 그런 것들은 뭐예요? 자연을 상징하는 거죠. 그래서 자연에 동화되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나의 물은 물일 뿐. 그거는 뭐야? 경험적 사실로만 대상 인식하겠다는 태도? 이것도 맞는 말이다. 사실 34번도 조금 문제를 풀 때 아리까리 했을 거예요. 현실에 얽매인다라는 게 경험적 사실로만 대상을 인식하겠다라는 거와 이어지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 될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 문학까지 전부 다 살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문학의 난이도가 조금 올라갔고요. 제가 볼 때는 지문의 난해성이 좀 커졌어요. 현대소설 같은 경우도 조금 그렇게 어렵진 않았지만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그러한 파트에서 출제가 됐다고 생각하고, 결정적으로 고전소설 그리고 현대시, 이게 학생들이 딱 봤을 때 무슨 말인지 한 번에 알아듣기 어려운 지문들이 출제가 됐다고 보입니다. 앞으로도 문학적 난이도가 크게 올라갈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대비가 철저히 될수록 좋겠죠. 좀 난해하고 복잡한, 그리고 길고 어떤 주인공들의 서사가 한눈에 드러나지 않는 작품들을 공부를 하면서 한 번에 찾아내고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주길 바랍니다. 고생했습니다.
왕진구 최고의 국어학원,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성공 솔루션.